비누와 물로 손을 자주 씻어야 해. 가능한 여러 번 씻도록.
어? 아드리앙, 손 씻으러 왔구나. 멋지다.
어, 우리 모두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일이니까.
맞아. 너랑 나 우리를 지켜야지. 우와!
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땐 손이 아니라 옷 소매로 가리는 게 중요해.
어,
재채기도 잘한다, 아드리앙.
아, 고마워, 마리네트.
신체 접촉은 하지 않는 게 좋겠지?
야, 네? 그럼 손도 잡으면 안 돼요?
블랙캣.
아, 알았어.
마지막으로 재채기를 할 땐 깨끗한 휴지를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쓰레기통에 잘 버려야 한다.
어, 어?
여기.
아, 에, 고마워.
천만에, 마리네트. 우리 함께 바이러스를 이겨내요.
우리 함께 바이러스를 이겨내요.
어? 어?